독도 탐험대, 독도의 동식물을 찾아라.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87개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외로운 섬 하나, 외로운 섬 하나.
내가 외롭다고?
우와, 저기 독도가 보여.
독도 탐험대로구나. 너희가 퀴즈를 풀며 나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겠니?
5.
가자.
미션 1. 새의 목소리를 들어라.
나는 무려 193종의 새들이 찾아와 사는 곳이야. 그중 대부분은 철새인데 사람의 발길이 드물어서 안전하게 쉴 수 있는 나를 찾아오지.
독도에 정말 많은 새가 있네.
자, 여기서 문제. 이 울음소리는 누구의 소리일까? 1. 바다제비. 2. 뜸새. 3. 괭이 갈매기. 4. 수리부엉이.
정답은 3. 괭이 갈매기.
맞아, 정답이야.
괭이 갈매기는 울음소리가 마치 고양이 소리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어때요? 정말 고양이와 비슷한가요? 미션 2. 꽃의 이름을 불러라.
나는 대부분이 척박한 바위섬이야. 하지만 정상부에는 흙이 있어서 많은 식물이 자라지. 그중엔 오직 나와 울릉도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친구들도 있어. 자, 여기서 문제. 식물의 소개를 보고 이름을 맞춰봐.
저는 독도의 햇볕이 잘 드는 암벽이나 경사진 곳에 살아요. 가지 끝에는 연한 보라색 꽃을 피우지요. 사람들은 저를 바다국화라고도 해요.
정답은 2번 해국.
맞아, 정답이야. 태국 외에도 울릉도와 독도에서만 볼 수 있는 섬장대, 빨간 열매를 맺는 섬괴불나무, 독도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인 사철나무 등 다양한 식물을 볼 수 있어.
미션 3. 바닷속 퍼즐 조각을 맞춰라.
내 주변의 바닷속에는 180여 종의 어류, 380여 종의 해조류, 800여 종에 달하는 해양 무척추 동물이 살고 있어요.
독도 주변에 그렇게나 많은 해양 생물들이 있다고요?
맞아. 내 주변 바다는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곳으로 해조류가 잘 자라고 바다 플랑크톤이 많아. 이처럼 영양분이 풍부하게 공급되기 때문에 다양한 해양 생물종이 번성하고 있지. 자, 이제 바닷속으로 가서 퍼즐 조각을 맞춰줘.
해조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1. 감태 2. 대왕 3. 오징어.
정답은 오징어.
맞았어. 내 주변 바다에는 미역, 다시마, 김 등 해조류가 풍성해. 마지막 문제. 날카로운 이빨과 강한 턱힘으로 성게를 잡아먹는 어류는 무엇일까요? 1. 돌돔 2. 다리돔 3. 파랑돔.
정답은 돌돔.
맞아. 정답이야. 해조류가 사라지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내 주변 바다에 새끼 돌돔을 풀어 바다가 다시 건강해지기도 했어. 나는 외롭지 않아.
독도는 우리 모두의 보물섬입니다. 수많은 생명과 이야기를 품은 소중한 섬, 독도를 지켜주세요.